그의 하루 시작은 스튜디오 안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스튜디오 안은 처음 보는 드럼이 놓여 있습니다. 조심스레 장비를 정비하고 드럼을 연습하는 합랑. 여느 때와 다르게 오늘따라 그의 모습에서 진지함이 느껴지네요. 중간중간 장비 세팅도 손보는 게 초보같이 보이지 않고 제법 드럼 연주 좀 해본 사람처럼 보입니다. 연습 음악을 끄고 리듬감을 찾아가고 있는 합랑입니다. 그는 오늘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거 어 저거 스탠드 스탠, 스탠드 말고 마이크 빼가지고 마이크만 어, 어, 어 옮기자.
어느 한 연습실 안 여러 사람들 사이에 합랑이 보입니다.
흘려도 계속 가 그냥 알지?
그들은 이번 연회 때 공연을 하기 위해 결성된 블랙스톤즈라는 밴드 그룹인데 그 속에 합랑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뭔가 심심하네.
좀 전 연주가 어딘가 마음에 안 드는가 봅니다.
내가 그 드- 드럼을 예- 옛날에는 이거였잖아.
네.
근데 이게 더 낫지 않아? 더, 더 심심해?
뭐, 아, 뭐 편한 걸로 해요. 근데 팔 비트가 들어오면 더 좋을 것 같긴 해. 따따따.
이게 낫잖아.
한번 다시 옛날에 어떻게 쳤어? 아,
양옆에 있는 음악 전공자 둘이 드럼이 처음인 합랑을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방금 킥이랑 스네어랑 같이 들어간 거. 왜 심심했냐면은
보자.
이거 보면은 왼손이랑 발이랑
드럼을 처음 친다는 합랑이지만 재능이 있어 보이네요.
형, 그 스네어를
스네어가 뭔지 몰라. 이거?
아니
작은 북.
이거? 어, 이거.
작은 거 그거를 쳐봐, 쳐봐. 다시 원래 지금 쳐봐. 원래 지금 아, 아 지금 오늘 했던 오늘 했던 거.
원래 원래 옛날에 했던 거 아니면 지금 오늘 했던 거?
어. 스네어를 쿵짝. 아 근데 저기 아마 저렇게 악보가 돼 있는 것 같은데.
팔도대왕이 드럼 시범을 보입니다.
나오냐?
어, 그 유튜브 유튜브 브이로그.
나와? 안 나와? 나와?
어, 나와, 나와.
살살 쳐서 그런가 아까?
블랙스톤즈에서 키보드를 맡은 정내미님.
아, 소리가 작았었어? 음.
아니, 근데 여기 어디 꽂혀?
똑같은 거 꽂았어. 똑같은 데다 꽂았어.
<clears throat> 아까는 안 나왔어.
아까
몸이 아픈데도 멤버들과의 연습을 위해 나왔습니다.
뭐 아까 바꾸면서 안 됐었나?
옥타브가 올라가 있어서
같이 나오는 건가?
그게 킥이 첫 번째 치는 거야.
여기
아, 아 그래서
이거
낮은 소리가.
아 그래서 그렇구나.
어, 여덟 번 해봐. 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감기가 빨리 나아야 할 텐데 걱정이 앞서네요.
이거 할 때 옆에서 누가 같이 쳐줬으면 좋겠다.
뭐를?
하이에만 <laughs> 옆쪽으로 앉아가지고 착착착착 어, 옆에서 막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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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원래 월 그러니까 보니까 내가 이게 이게 너무 너무 안 치더라고요.
오늘 모임에 이런저런 이슈가 있지만 현장 분위기만큼은 활기차 보입니다.
보니까
옆에서 옆에서 누가 보조 여기 옆에 의자에 앉아가지고
노래 부르면서 여기 앉아서 간식 치고 있는 거야.
한번 해보자. 한 번씩 해보고 이거 우리 옷 갈아입어야
어 아까 옛날 걸로 해줘.
옛날 걸로 옛날 걸로
피디님도 같이 하시니까.
네.
왜?
네. 다시 다시 질문가도 다시요.
갈게요. 질풍가도 질풍가도.
네.
자,
네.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이알린이님, 노래 실력이 수준급입니다. 갑작스레 모인 그룹인데도
나 이게 편해.
이걸 이걸 더 빨리 쳐주면 좋고.
제법 밴드 느낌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 더 템포를 빨리?
어.
조금 조금 느려졌어요.
그럼 백오십육에서 더 올려?
어. 아 이걸 이렇게 칠 거면 한 백육십?
음.
백육십이나 백, 어.
백육십?
달라.
헤드셋은 우리가 직접 하면 되잖아.
어, 그냥 꽂기만 하면
공연 연습 이 일차.
근데 얘기할 거면 일단 오늘 마이크랑 인이어랑 얘기하고 오늘 다 얘기하면 돼.
정내미는 며칠 전과 다르게 많이 나아진 모습입니다.
일단.
있는 사이로 연상 못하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오늘도 힘차게 연습을 시작하는 블랙스톤즈.
멜리아에서 강화할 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크로스
재치 있는 개사로 연회에 참석하는 유저들에게 즐거움을 주려나 봅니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망치도 뿌린다.
그쪽으로.
오늘따라 흥이 넘치는 정내미.
음.
베이비 나래?
이거 시작이었어 바로?
아니 아니야. 몇 코드를 하는 거야.
이번에 연습할 곡에선 합랑은 새로운 악기로 연주를 연습합니다.
호비트로 그냥 하면 돼.
오케이.
응.
그럼 나 일단 지금 이렇게 눈, 눈사람 쏘고 있는 거네? 그지?
어.
눈사람 쏘고 있는 거 다 쓰고 있는 거지?
어.
간다.
흰 눈 사이로부터.
흰 사이로 단상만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벨리아에서
모든 유저들이 공감할 만한 가사로 따라 부르기 쉽게 개사해서 처음 듣는데도 흥이 납니다.
헤이!
문산들 붙었다 요즘 붙었다 김진태야 풍선내고 장구 붙었다.
오케이.
오케이.
어, 딱 흰눈 사이로만 일단 원래 한번 하고 그 다음에 개사 한번
그럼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톱은 이따, 톱 이따 그려줄게.
이거 네가 마이크를 해가지고 약간 좀 리드해야 돼.
이렇게.
뭔 말인지 알아? 아까 이렇게 끊기는 부분 있잖아.
응.
그걸 세게 한번 딱.
여기서 제일 큰 형인 합랑이 공연 당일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 얘기를 합니다.
중간중간에 약간 약간 웃음소리 같은 거 넣어줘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음, 그래?
오호호호 이런 식으로.
아, 알았어.
어, 어.
우리는 쭉 부르고 네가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만 약간 임팩트 줘서 해주고.
옆에 있던 박대봉도 좋은 아이디어를 더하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연습을 잠깐 멈추고 앉아서 쉬고 있는 블랙스톤즈.
저 앞에 그 삼계탕집 있는데 삼계탕 드시러 가실까요?
어, 너무 좋아요.
저 바로 위에 있던데요?
아, 먹으러 갈까?
삼계탕 먹자는 소리에 보컬을 맡은 이알린이는 엄청 신이 났습니다.
그러면
먹으러 갈까?
아니 제가 한번 일단 커피 갖고 올 건데 한번 위에 올라가서 일단 말 좀 해놓을게요.
아, 아, 네.
오이 미리 좀 해놓.
어, 어, 너무 좋아요. 고층에도
밥 먹으러 가기 전 한 번 더 연습을 하는 블랙스톤즈.
어, 야, 그럴싸해.
어?
합랑은 아직도 새로운 악기가 익숙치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아. 너무 맛있다 하고 씻으면
너무 맛있다.
어? 박자가 그게 맞아?
어.
너무 맛있다.
식사하러 가실까요?
아, 네, 그럴까요?
아, 네.
쭉 불러요. 중간에 들어갈 때.
벌써 공연까지 하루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연회 때 공연할 무대에서 연습하기로 한 블랙스톤즈. 그런데 무대 위 기타를 담당하던 팔도대왕이 보이질 않는다. 무슨 일이 생긴 걸까?
어, 그날 제가 옥천에서 어, 티엔에스라고 하는 그 밴드 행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거 끝나고 어, 되니까 한 아홉 시 좀 넘더라고요. 밤 아홉 시 좀 넘어서 그때 이제 끝나고 저는 올라가가지고 어, 그날은 이제 저 없이 멤버들이 연습을 했었습니다. 어, 엠알인가 에이알 틀어놓고 아마 그래서 기타 소리 없이 연습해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연회 날입니다. 어, 연회 날인데 연회장으로 이제 출발하려고 하는데 눈이 미친 듯이 옵니다. 그래서 좀 약간 좀 원래 가려고 했던 시간보다 조금 더 일찍 나왔습니다. 교통 상황이 좀 어떨지 몰라서
연회 당일 오전부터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좀 미리 좀 하려고 합니다.
합랑은 교통체증으로 인해 늦을까봐 미리 출발을 합니다.
지금 다른 어, 멤버들도 좀 일찍 좀 도착했다고 하네요. 눈이 좀 많이 와서 음, 긴장됩니다. 잠을 빨리 깼어요.
누군가의 앞에서 공연하는 게 처음인 합랑 모습에서 많이 긴장된 모습이 보입니다.
원래 일곱 시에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잠을 다섯 시에 깼습니다.
오늘 연회는 솔직히 이거 그러니까 그냥 보는 거고, 어, 유저 입장에서 그냥 보면 되는 건데, 어, 저희가 하는 공연이 있어서 공연이 좀 성황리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한 오늘 한 시간 한 삼십 분 정도? 어, 삼십 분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공연이 어, 짧은 시간이죠. 어떻게 보면 되게 짧은 시간인데, 어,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초보라서 좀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합랑은 현재 별탈 없이 공연이 끝났음 하는 마음입니다. 정식 공연 시작 전에 리허설을 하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블랙스톤즈가 모였습니다. 공연장 분위기와는 다르게 멤버들에게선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팔도대왕이 장난스레 고음으로 노래를 부르자 멤버들이 조금이나마 긴장감이 풀립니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이거 맞춰봐. 하나, 둘, 셋, 넷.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 바람 종이 울려서 정감 마시니 들려오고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어린 시절 우연히 들렸던 왜 안 불러? 행복한 말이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옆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Black Desert. 감사합니다. 저희는 블랙스톤즈였습니다.
넣을 때마다 패턴 넣을 때마다 박자가 다 어긋나가지고.
어, 백오십이야. 느려? 이알린님?
요즘 메이크업이랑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무 아, 뭔 소리야.
아, 예, 그 상관없잖아.
왜 그래, 오빠, 진짜.
유튜브이실 거거든요. 이알린님, 아, 인터뷰 해주세요. 아, 저기요. 티비잖아요. 티비잖아요.
아, 쌩얼이라고요.
예, 예, 이알린님, 어, 오늘 리허설 해봤는데 어땠어요?
리허설이요?
네.
음.
어떨 것 같아요?
재밌어요.
끝이에요?
네,
니 스트리, 니가 스트리머냐? 야, 내 아니오로 대답하는 건 뭐하러 대답하냐?
네가, 네가 드럼이냐?
어, 아니.
할만한.
네, 우리 보컬입니다. 네. 팔도님, 오늘 리허설 처음 해봤어요. 어땠어요?
영상인가요?
네, 그냥 노, 녹화야, 녹화.
<laughs> 네.
<laughs> 이거 꼭 넣- 편의점 이거 또 꼭 넣어, 꼭 넣어라.
네.
예, 꼭 넣어라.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오늘 뭐 리허설 해봤는데 어땠어요?
리허설이요?
네, 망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저는 또 다른 가능성을 봤어요.
무슨 가능성 봤죠?
네?
무슨 가능성 봤죠?
밴드가 우리 블랙, 블랙스톤즈가 이제 해외 공연도 갈 수 있고.
네. 네.
<laughs>
자, 대봉님.
네.
오늘 최종 리허설 했습니다.
네.
어땠습니까?
어, 잘하시던데요?
오늘 잘 될 것 같아요?
오늘요?
음.
저는 잘 될 것 같습니다. 대충 뭐 다 뭐 그냥 흘려서 보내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대충, 대충 마인드?
네, 아, 뭐, 네, 뭐 다 그 뭐 전문 뭐 잘 몰라.
아, 전문은 아니니까.
네.
어.
네. 맞다. 뭐 뭔데 또?
정내미?
아, 오늘 개노잼이야 자꾸 맞지?
아, 옷 안 입었잖아.
뭔 소리야? 옷을 왜 안 입었어? 너 벗고 있어 지금?
아, 윗도리.
아, 나 윗도리 안 입었잖아.
숄더, 숄더.
야, 야, 이거 생방송 아니야.
아니든가 말든가.
아, 유튜브.
내가 찍기 싫으면
아, 유튜브.
자꾸 이제 좀 그만해라 진짜.
저 이거 벨트 주신다고 했었는데 벨트가 없어요.
벨트. 안전 벨트.
유튜브 나가나요?
어, 정내미 오늘 공연 어떨, 어떨 것 같아?
개 망칠 것 같다.
야, 어.
저 이미 리허설 때 많이 절었거든요.
<laughs>
<laughs>
한번
안 걸리기만 해, 안 걸리기만.
어?
안 걸리기만.
아니, 이미 많이 걸렸거든?
어.
처음에 아예 치지도 못했거든.
템포 자체가 느려가지고.
최대한 세게 불러줘. 어, 코드 줘.
화이팅! 절지 말고. 절지 말, 절지 마라!
아.
혹시든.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